안녕하세요. 허브경제티비입니다. 오늘 볼 종목은요, 코스모 신소재라는 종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지수가 밀린 거에 비해서 그래도 신소재는 좀 나름, 나름 좀 버텨주는 모습이 연출되긴 했어요. 우리가 좀 매수를 하려고 했었던 이 매수의 끝자락까지는 왔습니다. 이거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죠? 여기에서 와가지고 rebounding이 나올 때 여기까지 반등이 나왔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반등이 어설프게 나오고 밀렸기 때문에 우리가 이 끝자락까지 이렇게 분할로다가 매수를 한 겁니다. 그럼 평단이 여기 언저리가 될 거죠. 여기 라인에서 이렇게 반등이 나온다고 했을 때 십칠만 오천 원 라인 구간 또는 여기 이십일선 라인 구간을 우리가 일단은 목표로 좀 잡아야 될 것 같아요. 더 올라갈 수도 있겠죠. 더 올라갈 수도 있는데 지금 당장은 그런 분위기는 아니에요. 우리가 크게 놓고 보면은 얘를 뭐 어떻게 봐야 될까요? 얘를 반등, 눌림, 반등, 눌림, 반등, 하락. 이게 뭐예요? 역헤드앤숄더의 모습입니다. 크게 놓고 보면은. 그러면 얘는 여기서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 여기 라인에 지지 라인이 있고 저항 라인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눌림받고 이렇게 또 밀려 내려갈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추세의 흐름을 놓고 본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여기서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구간을 노렸습니다. 이 모습이 원하는 상승폭은 나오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좀 하락하는 구간에서 일단은 우리가 매수하려고 했던 영역까지는 매수했으면은 충분히 이런 액션 등에서 rebounding이 나올 때 십칠만 오천 원 라인 구간 또는 여기 우리가 매수를 시작했던 요 구간에서는 정리해 갖고 현금을 일단 확보해 놓자라는 거죠. 그리고 내가 또 밀리면은 이 밀리는 구간에서 또 매수해서 이렇게 rebounding을 노려보던지, 눌림받고 이런 식으로 추세가 전환이 되는 것을 노려보던지, 현금을 갖고 있어야지 내가 원하는 자리에서 또 대응이 가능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 여기 어차피 요 정도가 평단이기 때문에 반등이 나오면 여기서 일단은 약간의 수익으로 정리해 놓고 현금을 확보하자. 일단 코스모 화학도 코스모 신소재도 이 차 전지 애들은 일단 가능하면 rebounding이 나왔을 때 본전 구간에서 또는 약간의 수익 구간에서 정리하면서 현금을 우선 좀 쟁겨놓자 라는 어, 시나리오가 좀 공통적으로 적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면 영상 댓글에 링크 달고 있습니다. 이거 클릭하시고요. 화면 연결되면 무료 종목 신청 한번 눌러주세요. 저 허브경제티비랑 일주일 동안 단기 매매를 할 건데 어, 나는 일을 하고 있어서 단기 매매가 어려울 건데 아니에요. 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알려드릴 거예요. 그동안 어떻게 하는지 몰랐기 때문에 안 하셨던 거고 저희랑 하면은 일주일에 네 개에서 여섯 종목을 할 수 있어요. 아시겠죠? 당연히 이거 수익으로 마무리가 될 겁니다. 지난주에 저희가 다섯 종목 수익으로 마무리가 됐고 이번 주에 벌써 세 개 수익이고 한 개는 홀딩이죠. 아직 목요일날, 금요일날 이렇게 이틀이 남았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합니다. 저희랑 이런 매매 할 거예요. 하나부터 열까지 준비는 다 해놨어요. 무료 종목 신청 눌러주시면 요거 다 갖다 드릴 겁니다.
그리고 어떤 매매를 할 것인지, 비중 어떻게 나눌 것인지 오티 진행을 할 거고, 그 오티를 따라서 우리랑 같이 매매를 진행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이 해야 될 것은 다른 거 아니에요. 무료 종목 신청 요거 하나만 클릭을 해 놓는 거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너무 간단하죠? 바로 눌러주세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